안감에 뒷단 박아놓은 거와 아, 안단에 앞판과 서로 연결합니다. 그러니까 결과, 결과적으로 앞과 뒤를 연결해 주는데 어깨, 어깨를 맞춰서 어, 이렇게 어깨를 맞춰서 핀으로 이렇게 고정해 줍니다. 여기 고정할 때 혹시라도 만약에 여기가 안 맞을 때, 아, 내가 됐는데 어깨하고 목선하고 이렇게 딱 맞지 않고 조금 모자란다 하면 어깨선을 먼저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목선은 나중에 살짝 변형을 줘도 되니까 어깨선을 맞춰서 핀으로 고정한 후에 이렇게 일 센티미터로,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일 센티미터로 양쪽 어깨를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박아주고 나서 그 다음에 겉감, 겉감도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서 이번에 이것도 어깨를 박아줍니다. 어깨를 박아줄 때 지금 겉과 겉이 마주보게 했죠? 자, 일 센티미터로 역시 마찬가지로 두 군데 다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소매를 한 다음에 가름솔로 요거를 다려주시면 더 좋고요. 어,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위에 꺾어지는 분들은 저처럼 손톱이나 그렇지 않으면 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름솔이 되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양쪽 앞판 두 어깨, 그 다음에 안감 어깨 해가지고 모두 가름솔로 다려주세요. 그 후에 그 다음에 앞판 소매 준비합니다. 소매 준비해 주는데 아까 중심선 그려놨죠? 그릴 때 자, 중심선 그려놨습니다. 그리고 어, 앞뒤 있는 선들은 좀 확인 좀 해주세요. 그래서 앞과 앞이라고 표시한 데, 앞이라고 표시한 데가 서로 맞아야 합니다. 자, 자, 여기 가름솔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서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고정해 주고 그 다음에 양쪽 끝에 예, 맞추고 꺾어줍니다. 이렇게 맞춰서. 자, 이렇게 핀으로 고정하면 사이즈가 이렇게 딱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핀으로 고정해서 소매 맞춰주고 이쪽 앞판 쪽에 소매 끝을 또 맞춰준 다음에 핀으로 고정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잡아서 이렇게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소매를 어, 이렇게 해서 핀을 꽂았습니다. 이 부분을 일 센티미터 박아주는데, 에, 겉감 소매 두 군데, 안감 소매 두 군데 이렇게 해서 네 군데를 소매를 달아줍니다. 자, 저희가 항상 소매 박을 때 제일 먼저 소매를 위로 놓고 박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예, 박기가 더 쉬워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센티미터로 박아줍니다. 자, 반대쪽 소매도 똑같은 방법으로 중심선에 핀 꽂고 양쪽에 핀 꽂고 해서 또 박아줍니다. 자, 안감의 소매도 어, 겉감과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에, 소매를 안감도 그렇고 겉감도 그렇고 다 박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디를 해주냐면 소매에서부터 시작해서 옆선 여기까지 박아주는데 가장 중요한 거 옆선 맞추기. 자, 시접이 몸통 쪽으로 내려가게 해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렇게 맞춰주고 요 끝도 맞고 여기도 맞춰주고 해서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부터 팔에서부터 시작해서 몸통까지 예, 네 군데 겉감도 박아주고 안감도 박아주고 이렇게 해서 네 군데를 다 박아줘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지금까지는 옷을 이렇게 겉감 안감 두 벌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박아주셔야 합니다. 자, 소매 맞추고 박음질을 해줍니다. 자, 이제 겉감을 맞춰서 또 박을 텐데요. 어, 밑에 중간 소매와 몸통 연결선에 정확히 예, 박음선이 맞는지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시접이 밑으로 가게 해주고 체크를 맞춰서, 예, 우리가 체크를 맞춰서 재단해 놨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체크 맞춰서 박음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 센티미터로 양쪽 겉감 소매를 또 박겠습니다. 자, 반대쪽 소매도 또 맞춰 놓고 그 다음에 또 일 센티미터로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소매 완전히 다 박아놨습니다. 박아놓고 이제 다리미 준비해 줍니다. 자, 박아놓은 소매와 옆솔기를 가름솔로 해서 이제 다리미로 네 군데를 다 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자, 안감 다릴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얘는 나이론이기 때문에 누를 수 있으니까 스팀에 실크로, 자, 이렇게 해서 또 가름솔로 다려줍니다. 다림질을 다 한 후에요. 어, 아까 우리 실크 심지 제가 준비해 놓으라 그랬습니다. 실크 심지를 오 센티미터로 넓이 해주고, 길이는 앞섭 기장, 우리 앞판에 이 안쪽에다가 이 실크 심지를 붙일 거예요. 왜냐하면 단추구멍이나 이런 걸 할 때 이걸 붙이지 않으면 얘 다 풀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자, 붙여줄 때 실크로, 자, 스팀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거 붙여줄 때 안감은 붙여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겉감에만, 겉감에만 요거 이렇게 붙여줍니다. 흰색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검정해도 되고 흰색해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한 가지 더 해야 할 게 뭐냐면, 어, 라운드 우리 자켓이라 그랬죠? 라운드기 때문에 예, 샤넬지 같은 경우는 목선이 굉장히 많이 풀어집니다. 그럴 때 목선을 살짝 심지 작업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많이 풀어지는 천들, 그런 거는 이렇게 앞목 이렇게 늘리지 말고, 늘리지 말고 이 상태에서 짧게 그냥 가볍게 이렇게 붙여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앞에만 살짝 붙여줍니다. 자, 요거 어, 잘라내고, 자, 이렇게 해서 요 부분 요거 오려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려내 주시고요. 음, 이렇게 오려내주면 더 이상 풀어지지 않고 예, 목선이 아주 깨끗해집니다. 자, 반대쪽 요것도 가볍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뒷목도, 뒷목도 아, 나는 저기 한다, 풀어, 너무 많이 풀어진다 하시면 그냥 조금만 이렇게 해서 더 이상 풀어지지 않도록 해서 여기 붙여줍니다. 또 앞판도 잡아다녀서 하는 게 아니고 편안히 굴려서 놓고 살짝 끝에만. 자, 이렇게 해주면 자, 붙어버리기 때문에 네. 자, 앞섭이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심지 작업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겉감과 안감 합체를 할 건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부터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옷걸이에다가 옷을 이렇게 에, 안감하고 겉감하고 어, 붙은 거 완성한 것처럼 이렇게 속과 속이, 속과 속이 서로 마주보게 해서 옷을 끼워 놓습니다. 그래서 옷걸이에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가봉을 할 생각입니다. 아, 왜냐하면 이 팔 끼워서 이렇게 놓고 요게 팔 길이가 안 맞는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왜 그러냐면 겉감의 시접이 안감의 시접하고 정확하게 일 센티미터를 지키지 않으면 얘가 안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 붙이고 팔 붙이고 하다 보면 안감이 조금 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옷걸이에다 해서 어, 하시면 좋은데요. 마네킹이 있는 분들은 마네킹 입혀놓고 하시면 좋은데 마네킹이 없으신 분들은 남자들 옷걸이 있죠? 이렇게 어깨에 있는 거, 그거를 사용해서 문고리나 못을 못 있는 부분에다가 얘를 걸고 이렇게 걸고 그 다음에 여기 어깨 중심을 서로 맞춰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깨 양쪽 어깨에 핀을 꽂아줍니다. 서로 맞춰서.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소매, 지금 보면 소매의 끝을, 소매 끝을 이렇게 잡아다녀 줍니다. 이렇게 살살 살살 잡아다녀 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소매 끝에 핀으로 고정합니다. 동그랗게. 자, 잡아다닌 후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핀으로 살살 돌려서 고정해 줍니다. 반대쪽, 이쪽 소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잡아다녀 줘서, 자, 어깨에 이렇게 잡아다녀 줘서 그 다음에 안감과 겉감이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핀으로 이렇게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자, 이런 식으로 한 네 군데 정도 어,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서 다시 옷걸이를 빼고 소매를 잡아다녀줍니다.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렇게 속으로 나오게 잡아다녀주면 얘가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일률적으로 똑같이 차이가 나는 게 아니고 여기는 이 센티미터가 모자르고 여기는 삼 센티미터가 모자르고 이렇게 예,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어깨 박으면서 얘는 얇기 때문에 조금 빨려 들어가는 현상이 더 시접분이 많기 때문에 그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주냐면 이게 소매가 우리 삼 센티미터가 더 길다고 했죠. 이만큼. 자, 얘가 말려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몇 센티미터를 더 잘라줘야 하냐면 얘하고 얘의 기장을 사 센티미터 차이 나게 해줍니다. 자, 여기 겉감에서 안감을 사 센티미터 겉감에 맞춥니다. 안감에 맞추는 게 아니고 짧으면 짧은 대로, 길면 긴 대로 이렇게 해서 사 센티미터 차이 나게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자, 사 센티미터, 자, 사 센티미터, 또 사 센티미터 이렇게 차이 나게. 그러면 여기는 일 센티미터 차이 나고 여기는 일 점 오, 이 센티미터 차이 나기도 하죠. 자, 이렇게 차이 난 거를 핀을 빼주고 그 다음에는 겉감은 자르지 않고 안감 표시한 대로만 잘라줍니다. 안감만 잘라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뺑 돌려서 자, 이렇게 앞감과 겉감 차이가 사 센티미터 나도록 이렇게 해서 잘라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사 센티미터 차이 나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잘라준 후에 이제 소매 끝을 서로 박아줄 텐데요. 소매 끝 박아줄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손이 끼어가지고 뜯는 현상이 일어나요. 자, 얘를 서로 이렇게 안으로 나오게끔 살살살살 소매 끝을 빼줍니다. 소매 끝을 빼줄 때는 여기 우리 가름솔로 다려준 부분을 이렇게 잡아다니면서 이렇게 잡아다니면서 여기를 이렇게 빼줍니다. 자, 이렇게 그대로 빼준 상태에서 원단의 안감이 서로 요 끝이 맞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안감이 겉감하고 동그랗게 맞게끔 서로 마주보게 해줬습니다. 돌아가면서 자, 결과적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된 겁니다. 자, 반대쪽도 이런 방법으로 똑같이 예, 다시 끼워줍니다.